10년의 그 시간을 뛰어넘는 아주 충실하고 좋은 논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언론.
회장님을 비롯해서 한경협 임원진 여러분들 민주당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가 낮에 들어보니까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한경협이 공개적으로 만난 게 10년 만이라고 그러던데. <laughs> 그리고 우리 당 내에서 또 여기 만나면 안 된다 그래서 뭐 성명서도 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못 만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전쟁 중인 적군도 만나는 게 세상 이치인데 다 대한민국 경제의 일익을 담당하고 계시고 또 국가 경제 발전에 중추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들 연합체인데 당연히 만나서 의논하고 그래야 되겠죠. 물론 이제 약간 지향하는 것들이 다르거나 그럴 수는 있긴 한데 또 그런 것도 다 함께 잘 되자는 거지 누군가의 것을 뺏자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은 또 대화하고 조정하고 뭐 안 되는 건 또 안 되는 대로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만날 이유는 없겠죠. 지금은 국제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또 국민의 더 나은 삶이나 국가 발전도 사실은 경제적 측면이 매우 중요해졌는데 그 경제 발전에 우리 한경협 회원사 여러분들이 정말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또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 주셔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정부나 또는 정치권에서 불필요하게 예를 들면 기업 활동에 장애 요인을 만들거나 하는 것들도 최소화해야 되겠고 또 우리 기업들이 이 험악한 경쟁을 제대로 뚫고 나갈 수 있도록 또 대한민국의 국부 창출에 기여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더 나은 삶을 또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회원사 여러분 좀 국제적으로든 뭐 국내적으로든 큰 성취 이루시길 바랍니다. 뭐 과거처럼 뭐 부정부패를 하자는 것도 아니고 공정한 환경 속에서 또 공정하게 또 경쟁해서 특히 전 세계를 상대로 시장을 넓혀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 정치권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뭐 최근에 논쟁이 되고 있기도 한데 이제는 개별 기업 단위가 감당하기가 어려운 대규모 투자 또는 위험성이 매우 높지만 또 성공했을 경우 얻을 수 있는 뭐 이익도 매우 큰 영역들이 있는데 그건 개별 기업 단위로 하기가 어려운 측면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국부 펀드든 국민 펀드든 아니면 국가의 지원을 넘어서서 국가적 차원의 투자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야 될 겁니다. 언젠가 뭐 경제계에서도 국가 투자를 좀 늘려달라. 그러니까 지원 아니고 그러니까 투자를 늘려달라 이런 요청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문제도 한번 함께 상의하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걸음 오랜만에 하셨는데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많은 말씀 주시기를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좀 전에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가 만난 지 10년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게 10년은 그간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마침 옛날 차였던 여자친구를 만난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리고 제가 그 한경협에 한 25년 있었다. 그래서 과거에 저희들이 지탱받은 게 이제 너무 대기업 위주로 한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사실이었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이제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대기업만 아니라 작은 기업도 모든 기업을 위해서 이제 뛸 거고요. 또 우리 국민들, 특히 서민들, 골목길에서 고생하는 상인들, 이런 분들도 위해서도 모든 더 노력을 갖다가 더 많이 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경제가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다는 데 대해서는 아마 아무도 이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출생과 주력 산업 노후화로 기초 체력이 고갈돼가는 중에 전 세계적인 산업 전환이 밀어닥치고 있습니다. AI 혁명, 반도체 혁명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세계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대외 환경도 비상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방위에서 세계 각국을 압박하고 보호무역주의의 확산으로 그나마 버팀목이던 수출에도 난관이 예상됩니다. 때마침 대표님께서 올해 신년 기자회견에서 다시 성장의 길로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도 적극 공감합니다. 결국 해법은 성장입니다. 무엇보다 성장의 마중물인 기업 투자가 살아나야 합니다. 최근 2년간 우리 경제가 1, 2%대 저성장 국면을 맞았던 것도 제조업 투자가 역성장했기 때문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우리의 2배가 넘는 미국, 싱가포르의 성장률이 우리보다 높은 이유도 바로 기업 투자의 차이에 있습니다. 동시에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 되어온 기업가 정신이 되살려야 합니다. 산업의 불모지에서 세계 10위권 경제를 일궈냈고 삼성, 현대 같은 글로벌 일류 기업이 탄생한 것도 기업가 정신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창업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업가 정신이 마음껏 발휘되는 제도와 환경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저희 한기협은 기업가 정신 확산에 앞장서고자 합니다. 최근 한기협에 합류한 네이버, 두나무, 하이브 등 혁신 신도 기업을 중심으로 신사업 분야에서도 기업가 정신을 선도하겠습니다. 아울러 국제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미국 등 주요 국가 경제 협력을 강화하는 데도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